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확률 통계로 찾아볼 것입니다. 우리가 확률 통계 저번에 보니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규분포에 관해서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Normal distribution. 네, normal distribution 시작을 했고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규분포의 형태와 정규분포가 이제 확률의 성질을 만족하는 것을 우리가 봤죠. 예. 자, 이번 시간에는 정규분포의 적률 생성함수 형태에 관해서 일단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규분포 적률 생성함수는 우리가 이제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정규분포 확률, 정규분포, 예, 확률 밀도함수에 exponential tx를 곱한 다음 x가 이제 정규분포 확률 변수일 때, 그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x가 적분하면 되겠죠. 바로 적률 생성함수가 됩니다. 네. Moment generating function 우리 말로는. 네. 네, 마우스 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 시그마 루트 2파이는 앞으로 나오고요. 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까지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뮤 제곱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 tx가 됩니다. 그쵸? 우리가 이거 그렇기 때문에. 그쵸? 네. 그래서 요 지수항 위를 정리하면은, 지수의 파워들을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Exponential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 뮤 제곱 플러스 시그마 제곱 t 곱하기 x 플러스 뮤 제곱 이렇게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하면 이것은 이 적분은 마이너스 시그마 마이너스 루트 2파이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무한대까지 integral x 안에서 바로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뮤 플러스 뮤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죠, 여기. 네. 그래서 뮤 여기서 예. 여기서 약간 오류가 있죠. 그래서 이때야 여기서 제곱이 아니고 여기서 그냥 뮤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정리했으면 x 마이너스 뮤 플러스 시그마 제곱 t의 제곱, 이거 제곱한 거에다가 여기에다가 또 이걸 빼주면 되겠죠. 그렇죠? Exponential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에 뮤 제곱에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1 곱하기 뮤 플러스 시그마 제곱 t 더한 거의 제곱을, 그쵸? 더해줘야겠죠. 그쵸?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 부분은 마지막 부분, 요 마지막 부분, 요 마지막 부분은 밖으로 나온 거고요. 그냥 밖으로 나온 거고 x라는 상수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우리가 요 마지막 요 부분을 곱해줘야지 요것과 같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요 함을 구해줘야 되죠. 그럼 이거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시그마 루트 2파이분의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1 mu 제곱 플러스 다 플러스면 2 시그마 2 mu 시그마 제곱 t 플러스 시그마 4승 t 제곱 마이너스 mu 제곱에 바로 exponential 마이너스 2 시그마 제곱분의 1 x 마이너스 mu 플러스 시그마 제곱 t의 제곱 한 것을 x가 적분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우리가 예, 정규분포의 <clears throat> 예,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규분포 형태 안에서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적분하면 1이 된다 그랬죠. 그럼 요 제가 마우스 커서 가르칩니다. 시그마 루트 2파이분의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1 x 마이너스 mu 플러스 시그마 제곱 t 뺀 것에 제곱한 걸 x랑 적분한 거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예. 이 부분은 우리가 이 부분이 예. 그렇죠. 우리가 잠깐만요. 예, 우리가 이 부분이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예, 여기 이렇게 마우스 커서 갖다 부분을 적분에다가 이걸 한 건, 이걸 시그마 루트 2파이 나눈 거, 이 부분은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정리하면 뮤제곱 뮤제곱이 지워지죠. 그렇죠? 파워에 지수에. 그러면 exponential 2 시그마 제곱분의 2 뮤 시그마 제곱 t 플러스 시그마 4승 t 제곱 됩니다. 이걸 정리하면은 바로 mt, 예, mt 정규분포의 정규생성함수는 exponential mu t 플러스 2분의 시그마 제곱 t 제곱이 된다. 바로 우리가 평균하고 분산을 이 정률 생성함수를 알면 구할 수 있죠. 이 정률 생성함수를 미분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일단 정률 생성함수 미분해 보면 mu 플러스 시그마 제곱 t의 exponential mu t 플러스 2분의 시그마 제곱 t 제곱이 되죠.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것을 한 번 더 미분하면 시그마 제곱의 exponential mu t 플러스 2분의 시그마 제곱 t 제곱 플러스 mu 플러스 시그마 제곱 t의 제곱, 그쵸? 요거의 제곱 곱하기 exponential mu t 플러스 2분의 시그마 제곱 t 제곱이 되고, 이걸 exponential 함수로 지수함수 묶어 쓰게 되면 시그마 제곱 플러스 mu 플러스 시그마 제곱 t의 제곱에 exponential mu t 플러스 2분의 시그마 제곱 t로 곱하게 됩니다. 평균은 한 번 미분한 걸 t에 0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t에 0을 넣으면은, 그쵸? t에 0을 넣으면 그냥 mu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두 번 미분한 걸 0을 넣은 다음에 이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다가 0을 넣게 되면은 시그마 제곱 플러스 뮤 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 prime 제곱 평균의 제곱 빼게 되면 그냥 시그마 제곱. 그래서 정규분포의 평균은 뮤고 분산은 시그마 제곱이 된다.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정규분포의 정률 생성함수를 우리가 구했고요. 이 정률 생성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평균하고 분산을 우리가 구해봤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정규분포와 관련된 내용으로 계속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